자, 손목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게 이렇게인데 갔다가 이렇게 도는 거예요. 탕, 탕. 이것이 다시입니다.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백핸드 마찬가지로. 안녕하세요. 영훈티비의 영훈입니다. 오늘은 신이문 스쿼시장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르쳐드릴 꿀팁은 이렇게 T존을 뺏은 상태에서 드라이브와 크로스로 상대방에게 계속해서 역, 역습을 주고 압박을 줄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그냥 드라이브 공이 이렇게 왔을 때 물론 공을 정확하게 보내주면은 상대방이 다음 공을 받는데 데미지가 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냥 이렇게 드라이브, 크로스 보내주게 되면은 중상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별로 데미지가 그렇게 크게 없을 거예요. 엘리트 체급 선수들도 물론이에요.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드라이브 크로스만 친다면은 받는 데미지가 없어요. 똑같은 파워와 똑같은 높이로 드라이브, 크로스로만 상대방한테 어떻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꿀팁을 가르쳐드리려고 합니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자, 드라이브 포지션을 내가 여기서 잡고 드라이브를 치는데 크로스를 칠 때 내 몸 모양 자체가 크로스가 나가게 되면은 크로스인 게 당연히 보이겠고 전체적인 실루엣 때문에 크로스라는 걸 예상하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을 가르칠 때 볼 위치를 여기에 두고 크로스를 치면은 자연스럽게 크로스가 나가기 때문에 크로스 치라고 가르치죠. 하지만 이거는 이제 초보자분들을 가르쳐 줬을 때 볼 위치만 바꿔줘도 공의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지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조금은 다르게 같은 위치에 두고 드라이브랑 크로스를 상대방이 최대한 헷갈리게끔 가르쳐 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드라이브를 쳤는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크로스 샷이 나오고 허리가 돌지 않고 이런 식으로 크로스가 나가다 보면 굉장히 순간적으로 라켓 스윙이 빠르게 나가기 때문에 드라이브인지 크로스인지 상대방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어깨가 크로스처럼 돌지 않고 최대한 비슷한 자세에서 드라이브, 크로스. 내 어깨가 안쪽으로 나가지 않고 이 홀드를 좀 잡아줬죠? 상대방이 움찔하는 동작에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점수를 딸 수도 있고 다음에 찬스볼을 얻어낼 수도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크로스인데 손목 자체가 굉장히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원심력을 잘 받아와야 되는데 드라이브, 라켓 면을 살짝 오픈되게 바꿔서 잡아줄 거예요. 살짝. 드라이브, 크로스. 면 자체가 굉장히 잘 오픈이 되죠? 원래 잡는 게 이렇게 잡았다면 살짝 돌려 잡아준 거예요. 자, 백핸드 가볼게요.
Are you listening? Damn. Uh. Yeah. Uh. Yeah. Uh. Yeah. Uh.
자, 손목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게 이렇게인데 이렇게 가면은 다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손목을 이렇게 쓰라고 했나요? 아니에요. 손목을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손목을 이만큼만 움직여 주시는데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다쳐요. 이 여기가 뒤로 와서 이렇게 앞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예요. 이게 손바닥이 하이파이브 하듯이, 하이파이브 하듯이 어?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탕, 탕, 이거지. 다칩니다. 백핸드 마찬가지로 다쳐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천천히 보면은 탕. 손목이 어떻게 돌아요? 손목 손목만 찍어줘도 다칩니다. 백핸드 이렇게 치면 다칩니다. 손목 어느 정도 잡아주고 탕. 좀 헷갈리거나 어려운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최대한 글로 설명드릴 수 있는 만큼 글로 설명을 드리지만 글로 설명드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강좌 영상이 너무 뜸했죠? 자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의정부 석천 스쿼시장 놀러오시면은 제가 많이 게임도 쳐드리고 놀아드려요. 아, 너무 가까이 오지 마시고요. 자, 이곳은 바로 신이문 이문 스포츠센터. 신이문역의 삼 번 출구에서 나오시면은 이문 스포츠센터의 정식 코트, 청정 보는 있죠? 네, 코트 보드 코트로 굉장히 깔 많이 놀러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백핸드는 잘 안 돼요. 어깨 구조 자체가 앞에 있기 때문에 이게 꺾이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백핸드는 볼 모션 조금 더 앞에서 이 드라이브, 크로스, 여기서부터 미리 꺾어서 들어오는 거예요. 미리 꺾어서 나는 크로스를 치겠다고 크로스가 들어와야지 이게 나가주는 거예요. 여기서는 드라이브 쭉, 면, 쭉. 크로스는 미리 내가 꺾어주겠다. 꺾어서 나가야지. 탕 이렇게 가는 거예요. 드라이브, 크로스.